안녕하세요, 이아나입니다. 오늘은요, 특장 로우 카니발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요즘에 핫한 건요, 이천이십삼 년형 카니발 하이리무진 페이스리프트 차량이거든요. 그런데 어, 저만 그래요? 하이리무진을 끌고 다니면 자꾸 주차장 높이에 신경 쓰이잖아요. 그리고 사실 나는 하이리무진까지는 필요 없고 평소에 타고 다니는 카니발인데 조금 더 편하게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방송 완전 도움 되실 거예요. 어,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한 튜닝카가 아니라 진짜 편하게 타고 다닐 데일리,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편하게 쉬면서 나만의 공간, 이동식 사무실 만드실 분들도 좋을 겁니다. 자, 특장 로우 카니발 씨엘 나인을 보러 왔는데 여러분 그냥 딱 봐봐요. 두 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지금 보이세요? 어, 진짜 진짜 있어 있어. 날 믿어봐요. 어, 외관상 차이가 없을 것 같지만 하나 있다. 뚜두두두두두두두두. 정답. 여기는 케이아이에이 기아라고 써 있고요. 여기는 씨엔이라고 써 있습니다. <laughs> 딱 외관은 요 차이가 다예요. 그러니까 순정 외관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편하게 타실 분들은 정말 씨엘 나인 로우 카니발 완전 추천드리거든요. 하지만 비교를 해야겠죠. 자, 우선 기아 카니발 가솔린 삼 점 오 시그니처 구 인승 모델을 베이스로 합니다. 순정 같은 경우에 오래 기다리죠. 팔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 출고 대기가 있는 반면에 씨엘 나인의 출고 대기는 얘 비교도 안 될 만큼 빠릅니다. 일단 출고 대기 기간 너 이겼어. 가격이 문제인데요. 시그니처 등급 구 인승 가솔린일 때요. 옵션으로는 일단 뭘 넣냐면 기본 출고 옵션, 드라이브 와이즈, 스타일, 스마트 커넥트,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모니터링 팩, 그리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까지는 일단 넣어요. 그랬을 때 얘가 얼마냐? 부가세 포함해서 사천사백십만 원입니다. 얘는 일단 튜닝카, 특장차라고 하니까 가격이 되게 많이 오를 것 같은데요. 제가 해보니까는 약 오백만 원 정도 됩니다. 부가세 포함 사천구백구십만 원. 어, 그러면 오백만 원 정도 비쌀 때 그 값을 하느냐가 문제인데 꼼꼼히 따져보니까요, 팔백만 원어치 이상의 옵션이 추가로 들어가더라고요. 궁금하시죠? 바로 실내 비교 들어갑니다. 뿅! 매의 눈으로 봐야 돼요. 약 오백만 원 정도가 비싸니까 오백만 원 값어치를 하는지. 어, 업체에서는 팔백만 원 이상의 옵션이 들어갔다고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보자고. 일단 바닥은요, 우드 플로어가 들어가는데 이 우드 플로어가 상당히 좋아요. 왜? 먼지를 흡수를 안 해. 그리고 뭐 엎었을 때 닦으면 깨끗.
장거리 이동할 때 신발 벗고 이동하기도 완전 좋아요. 그리고 도어 딱 들어갈 때 보면은 더 씨엔이라고 요렇게, 어, 라이트까지 넣어가지고 해놨어요. 이거 밤에 웰컴 램프 기능도 되고요. 이 업체가 본인들의 엠블럼을 박았을 때는 그만큼의 자신감이에요. 현대가 자신감을 갖자마자 한 게 뭐였어요? H 마크가 이만하게 커졌잖아요. 기아도 뭔가 마크가 은근슬쩍 이만하게 커졌죠. 씨엔모터스도 이제 나 우리 업계 일 위야. 어, 우리 자신감 약간 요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더 씨엔 이렇게 꽝 박혀 있고요. 요 발 쪽에도 더 씨엔 꽝 하고 박혀 있어요. 어, 그리고 요거 이 열에 세미 의전 시트. 자, 순정 시트 보게 되면은 어, 요게 순정 시트예요. 그러다가 갑자기 요걸로 오면 어, 씨엘 나인 시트 이쁘다. 그리고 딱 보자마자 음, 의전 시트라는 말 이해감. 어, 여덟 가지 방향으로 전동 시트 되고요. 그리고 전동으로 언더 서포트 돼가지고요. 장거리 이동할 때 왜 그 여러분 그거 알아요? 이번에 아바타가 세 시간짜리잖아요. 세 시간짜리 아바타를 영화관에서 이렇게 앉아서 봐. 그리고 이제 영화 끝나고 일어나려고 그러면 아우, 자, 잠깐만, 무릎이 안 펴져. 아우, 아우, 야, 어, 이런 분들이 있죠. 이 아니 엄마가 엄마가 나 말고 엄마가 솔직히 나도 좀 그랬어. 어 그래서 장거리 이동하고 나면 무릎 안 펴지신다는 분들 요거 이렇게 서포트 딱 펴가지고 무릎 펴서 가세요. 어 왜 불편하게 가세요? 그리고 lumbar support 되고 열선 통풍 시트 당연히 들어가고, 컵 홀더 같은 경우에 이거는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요 가운데 있잖아요. 컵을 집으려면 이렇게 누워 있다가 의차에서 집어야 된다고. 근데 이게 별로였던 거지. 그래서 이 옆쪽에다가 컵 홀더를 만들어 놨어요. 어, 바로 이렇게 손 닿는데 밑으로 이렇게 뻗어서 딱 마실 수 있게. 어서 요 컵 홀더 있고요. 그리고 커튼도 차이가 있어요. 어, sunshade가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수동 sunshade는 마찬가지야. 얘도 전동은 아니에요. 전동으로 이렇게 커튼 쫙 쳐지면 좀 멋있긴 하겠다. 약간 고급 호텔처럼. 근데 그거는 아니고 수동이긴 한데 어, 햇볕 차단 느낌이 달라요. 어, 진짜 완전 꿀잠 잘 수 있는, 그리고 얼굴 안 타는, 어, 제대로 차단되는 알칸테라 프리미엄 커튼이 이 열하고요, 삼 열하고요, 트렁크까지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어, 이렇게까지 가릴 일이 있나 싶은 분들은 차 안에서 옷 갈아입는다거나 차 안에서 진짜 한잠 눈 붙이고 잔다거나 하면 차이가 확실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달라집니다. 내부가 업그레이드 됐죠. 여러분 어때요? 이 정도면은 약 오백만 원 정도 차이 나도 씨엘 나인으로 간다 안 간다? 여러분의 의견 댓글로 기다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렇게 갔을 때 외장 색깔은 어떻게 되느냐? 그냥 외장 색깔은 우리 솔직히 마크 빼고 발라진 거 없었잖아요. 외장 색깔은 그냥 순정으로 나오는 컬러 모두 다 진행 가능하고요. 실내 색깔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새들 브라운이에요. 그리고 코튼 베이지도 있더라고요. 미스티 그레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저번에 본 적이 있는데 가능하대요. 근데 순정 카니발하고 마찬가지로 미스티 그레이는 확실히 수량이 많지 않나 봐요. 출고 시간이 조금 더 걸린다는 단점은 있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새들 브라운으로 실내를 이렇게 해놓잖아요. 그러면 약간 따뜻하면서 화사한 분위기가 있어요. 그리고 코튼 베이지로 실내를 하면 좀 깔끔하면서 환해요. 어, 화사한 거랑 환한 거랑 다르잖아요. 어, 환해요. 그게 코튼 베이지고요. 미스티 그레이는 상당히 레어합니다. 뭔가 좀 이렇게 차분하고 레어하고 화사하다기보다는 밝아요. 그동안 씨엠모터스의 특장차들을 할 때는 우리가 막 다양한 가죽 색깔을 놓고 막 분홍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이래서 이렇게 선택을 했잖아요. 오늘 리뷰해드리는 요 씨엘 나인은 조금 더 대중화된 특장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많이 튀지 않지만 매우 편안한 특장차. 그러면서도 가격적으로도 상당히 합리적으로 나왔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카니발이요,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대체 불가한 차량 아니에요? 웬만큼 큰 세단 에스유브이를 타도요, 일단 애가 둘 넘어가고 나면 아빠들이 다 포기하고 카니발 가시는 이유가 있대요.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고급 세단 타시다가 야, 출장 많아진다, 가자 카니발. 어, 저같이 방송하는 사람들은요, 또 카니발에 대한 로망이 있어요. 그리고 원래 카니발 사던 사람들, 이 세대 카니발 타던 분들도 기변에도 또 삼 세대 카니발로 탄대요. 어, 확실히 대체 불가 차량인 것만은 맞습니다. 어, 삼 세대 카니발이 이 세대 카니발에 비해서, 어, 삼천사백칠십 씨씨, 이백구십삼 마력, 삼십육 점 이 토크, 약간 힘도 좀 좋아졌어요. 기술도 좀 발전했고요. 대신 가격도 좀 올랐어요. 그래서 합리적인, 최대한 합리적인 선택이 필요한 시점이잖아요. 하이리무진은 좀 부담스럽다. 아직 아이가 어려서 하이리무진의 전고까진 필요 없다. 나는 좀 합리적인 이동수단으로 쓴다 하시면 얘 맞는 것 같아요. 정말 다양한 이유로 인해서 로우 리무진의 팬층이 이미 탄탄하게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튜닝카 하면 무조건 튀는 차, 어, 좀 어려운 차, 내가 뭔가 선택을 되게 많이 해야 되는 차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아, 튜닝이라는 게 나의 용도에 맞게 꽤 편안해질 수 있는 거구나. 아, 차가 좀 더 좋아지는 거구나. 어, 요런 식의 아주 대중적인 튜닝도 있구나. 라는 소식 전해드렸기를 바랍니다. 오늘 비교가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도 진짜 아, 로망 있는 여자, 카니발의 로망 있는 방송인. 하지만 제 남동생 산적이는 큰 차 운전을 못한다고 그 등치 큰 애가, 그 백삼십 킬로그램가 카니발만 제가, 어, 시승차를 받아오면 뒷자리에 탑니다. 여기서 억울한 이아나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카니발 관심 있으신 분들 씨엠모터스 기억해주세요. 안녕. 뿅!